건설회사 직원 이외에 동물 전담관리 직원을 따로 채용할 정도로 동물 사랑이 남다른 사장님. 직원들의 주요 업무 중 하나는 하루 4번씩 55마리 전부를 산책시키는 거랍니다.
나오나.
개들과의 산책은 사장님도 매일 하는 일과 중 하나라고요.
<laughs> 시바!
저 표정 좀 보십시오. 이렇게 좋아하는데 산책을 안 할 수가 있나요? 20여 명의 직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단체 산책.
지금 하루에 4번 합니다. 한 6시간 간격으로. 그러면 또 얘들도 뭐 적은 인원으로 이거 산책을 시키는지 배변 활동을 하면 만약에 뭐 한 명이 한다고 가정하면 55번을 나갔다 와야 되는데 최소 나가는데 10분, 20분 소요가 됩니다. 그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 이 애들을 조금 더 배변 활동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해주고 좀 케어를 정확히 하려고 하니까 인원이 점점 점점 늘어나가지고.
규칙적인 산책으로 55마리 모두 실외 배변을 하기 때문에 산책은 필수 중에 필수라는데요. 시원하게 배변 활동을 하면 꼼꼼하게 뒷정리를 하는 직원들. 얼마나 깔끔하게 치우는지 동네 주민들이 다 칭찬을 한다고요.
주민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깨끗해졌다고. 남은 똥도 죽거든요. 예, 우리 가다 보면 남이 내 눈에도 또 죽고 이러니까 주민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개들도 주민도 만족스러운 산책 시간. 직원들은 어떨까요?
선생님, 아이들하고 산책하니까 어떠세요?
아, 기분 좋죠. 얘들하고 산책하면은 없던 힘도 생겨요. 아침에 좀 찌뿌둥했다가 얘들 큰 애들 한 두 번 하면은 몸이 확 풀리고 기분이 좋아요. 애들도 좋아하고. 가자. 야, 다 갔죠. 산이도 가고 가자. 가자. 얼른 와. 얼른 와. 야.
더 산책하고 싶은 거예요?
야, 그렇지요. 야, 안 들어가려고. 그지, 행복아. 어휴, 우리 공주. 얼마나 안 칼 맞는데. 가자. 다 갔잖아. 어이.